여름철에는 땀과 호흡을 통해 체내 수분이 빠르게 손실된다. 특히 노인은 갈증을 느끼는 뇌의 기능이 둔해져 탈수에 더욱 취약하다. 탈수는 어지럼증과 두통을 유발하고 심하면 혈압이 떨어져서 일어날 때 실신을 일으킬 수 있다. 수박은 90% 이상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 수분 보충에 도움을 준다. 수박은 또한 땀을 흘리며 손실된 전해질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전해질 불균형으로 인한 어지럼증이나 근육 경련을 예방한다. 수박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1. 항암 효과. 토마토가 건강에 좋은 이유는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수박에는 토마토보다 많은 라이코펜이 함유되어 있다. 라이코펜은 세포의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심장 보호 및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 2. 근육통 개선. 수박에 함유된 L-시트룰린 성분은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통을 유발하는 물질을 빠르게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운동 전에 수박 주스를 마셨더니 운동 후 심박수가 빠르게 회복됐고 근육통을 덜 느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3. 뇌 건강. 더운 여름에는 혈액이 체온 조절을 위해 피부 쪽으로 몰리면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지 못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든다. 뇌혈류가 줄어들면 어지럼증을 유발하고 심하면 의식을 잃게 된다. 수박 속 L-시트룰린이 뇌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 L-시트룰린은 수박 껍질 바로 밑에 흰 부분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 4. 불면증 예방. 여름에는 외부의 높은 온도로 인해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 잠들기가 어렵고 밤새 자주 깨게 된다. 수박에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B6가 함유되어 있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을 준다. 단, 수박은 이뇨작용을 촉진해 자는 동안 소변이 마려울 수 있으므로 취침 3시간 전부터는 먹지 않는 것이 좋다. 5. 천연 이뇨제. 수박은 이뇨작용을 촉진해 체내 과도한 수분과 염분을 소변을 통해 배출시켜 혈압 감소 및 붓기 완화에 도움을 준다. 6. 심혈관 건강. 수박에는 L-시트룰린과 아르기닌 성분이 풍부해 산화질소를 증가시켜 혈관 이완 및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준다. 수박은 또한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7. 치아 건강. 타액 분비가 줄어들면 구강 내 유해균이 쉽게 증식하고 이는 충치, 잇몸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 수박은 타액 생성을 촉진하고 치아에 달라붙지 않으며 다른 과일에 비해 산도가 낮아 치아 부식증 유발 위험성이 낮다. 8. 변비 개선. 변비가 생기는 주요 원인은 식이섬유와 수분 섭취 부족이다. 수박에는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해 장 운동성 향상에 도움을 준다. 식이섬유는 수박 껍질 바로 밑에 흰 부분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